정부가 최근 구십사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인천 신항 배후부지를 민간 사업자가 성공적으로 조성했다고 밝혔는데요. 인천 지역사회는 조성된 배후부지를 인천항만공사가 매입해 관리해야 공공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유숙열 기자입니다.
인천 신항 배후부지 일 다시 일 단계 이 구역을 어려운 환경에서도 민간 개발을 통해 성공적으로 공사를 마쳤다. 해양수산부 공식 입장으로 배후단지 조성을 통해 인천 신항의 부가가치가 높아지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사회가 해수부의 이 같은 입장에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인천항만공사.
오 분씩 이렇게 토론을 하셨는데요.
민간개발로 이뤄진 인천 신항 배후부지가 난개발과 임대료 상승 등을 가져오고 결국 항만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그다음 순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만 어, 이제 두 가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두 가지 부분. 정작 그 난개발에 대한 우려라든지 자유무역지역 지정에 대한 어떠한 언급도 지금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것을 이제 더 이상은 저희들이 지켜볼 수 없다.
이게 금융산업입니다.
인천 지역사회는 신항 배후부지 개발에 인천항만공사가 주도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린 금융사업, 이것의 수립형이 골든아워가 같이 연계되는 데서 같은 개발을 해야겠다가 어땠냐?
조성된 배후부지 역시 인천항만공사가 매입해 공공성을 확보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게 처음에 대항부터 우리가 우리 경제 자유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산항 천삼백칠십일억 원 들였습니다. 인천항만공사 천삼백칠십일억 원 주고 이거 인수할 능력 있습니다. 인천 시민이, 인천시가 도와주셔야 됩니다.
항공회사 따로, 해운회사 따로 굳어가지고 쿠팡 같은 전자상
전문가들은 정부가 민간개발의 공공성 확보를 위해 검토 중인 매도 청구권을 물류기능 지원에 맞춰 행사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래서 사-, 지금 사 단계가
신항의 물류 기능을 지원할 수 있는 기능 위주로의 어떤 공공용지가 확보되어야지 도로 녹지라든지 뭐 일반적인 공원 이런 부분보다는.
정부 역시 인천 신항 배후부지에 대한 공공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는 가운데 어떤 대책들을 내놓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OBS 뉴스 유승열입니다.